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고려대학교 로스쿨의 안효질 원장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고려대학교 로스쿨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1편에서 입학에 대한 내용을 들어봤는데 사실은 이제 입학이 되게 어렵긴 하지만 만약에 입학을 했다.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은 어떠한 그 코스에 따라서 공부를 하게 되나요?
우리 대학만 특화됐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많은 로스쿨의 경우에 그렇게 운영을 하고 계실 텐데요. 우선 1학년 입학을 하시면은 민사법, 형사법, 공법 분야를 1학년 과목으로 다 이수를 하게 됩니다. 그 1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사실상 선택의 여지가 없이 정해진 프로그램에 따라서 하시는 거고요. 1학년 과목으로서 이렇게 민형사법, 그다음에 공법 분야를 다 떼고 나시면은 그 이후에 2학년 과목으로서는 변호사 시험에서 중요한 과목들 중에 아직 덜 배운 과목들이 있죠. 민사소송법의 경우에는 1학년 2학기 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2학년 1학기 때 민사소송법이 같이 민사소송법 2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각종 실무 과목이 2학년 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물론 거기에 이제 행정법이라고 하는 과목과 상법 중에서 회사법이라고 하는 아주 변호사 시험에서 중요한 과목이 그렇죠.
그걸 2학년 때?
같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민사재판과 형사재판 실무 과목들이 다 2학년부터 시작을 하고, 그것이 뭐 2학년 1학기가 됐든 2학년 2학기가 됐든 또는 3학년 1학기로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2학년서부터는 사실상 이제 그 이 기본 과목 이외에 기본 과목 중에 좀 아직 배우지 않은 과목들 행정법이나 회사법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실무 과목도 시작을 하고요. 3학년서부터 사실상 2학년 2학기나 2학년 1학기부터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선택 과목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그다음에 3학년 과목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또 뭐를 말씀드릴까요? 하여튼 뭐 그 정도까지. 예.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주로 도서관 이런 거에 자리를 1인 1실로 이렇게 좌석을 주고 공부를 하는 건가요?
예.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이 하드웨어 시스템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뭐 상당히 뭐 더 좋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CJ 법학관
CJ 법학관이 CJ가 지어준 거예요?
CJ 그 이재현 회장께서 뭐 지어주셨고요. 과거 이제 법과대학 시절에 이제 졸업생이십니다. 교우이셔서 그분께서 지어주셔서 제 기억으로는 2013년에 우리가 CJ 법학관 이제 개원을 해서 거기서 학생들이 1인 1실 열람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상당히 아늑한, 그리고 이 자기만의 공간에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최근의 경우에는 학생들이 약간 커피도 마시면서 또는 노트북으로 약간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 공부하는, 마치 이제 카페에서 공부하는 듯이 그런 환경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 일부 공간을 저희가 이제 방을 두 개를 터서 그 이 노트북 열람실이라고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음, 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최근에 학생들이 상당히 <laughs> 선호도가 높습니다.
어,
예.
아, 서로 서로 갈라고 하나요, 거기는?
그렇죠. 근데 거기는 이제 지정좌석은 아니고, 지정좌석은 360개의 지정좌석과 그다음에 졸업생들 중에 혹시 변호사 시험에 이 불합격한 학생들, 재수생들을 위한 열람실이, 개인 열람실이 있고요.
아, 음, 아, 음, 음,
그 이외에 노트북 열람실은 자기가 가서 그냥 앉아서 하는 일반 대학 도서관 열람실하고 똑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음. 다시 이제 고려대학교 합격률이 되게 높은데 이게 높은 이유가 이제 학교에서 뭐 이렇게 따로 뭐 공부 특강이나 뭐 이런 거 지원을 해주는 건가요?
네.
아니면 그냥 어떻게 뭐 다른 방법이 있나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게?
저희는 3학년 1학기 때부터 사실 이제 2학년 그 겨울방학 이후부터 각종 특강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의시험을 치르면 모의시험 그 1회, 2회, 3회마다 이제 모의시험에 대한 강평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3학년들은 다 듣는 거예요, 그게?
그렇죠. 다 듣습니다.
강평을?
예.
어,
3학년 때 혹시 인턴을 나가거나 이러한 특별한 사유가 없는 이상 학생들이 다 듣게 됩니다. 예.
그거 만족도는 높은가요? 강평에 대한 만족도는?
만족도는 학생에 대해서 좀 다른데요. 어떤 학생들은 상위권에 있는 학생이 있을 수가 있고 어떤 학생은 중위권에 있는 학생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학생은 하위권에 있을 수가 있는데 이 교수님들의 특강 내용이 특정 부류의 학생을 맞춰서만 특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으로 운영을 할 때, 근데 뭐 민법의 주요 내용이라든가, 그다음 민법의 최근 3년 동안의 판례라든가 이렇게 약간은 좀 나누어서 접근을 하게 되고요.
아,
혹시나 공부를 아주 잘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해주면은 정리 차원에서 듣는 학생들도 있고, 어떤 학생의 경우에는 자기가 뭐 인턴으로 인해서 그걸 듣지 못하는 경우 이외에, 아, 이 부분은 내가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빼고 내가 판례 특강을 통해서는 내가 건질 것이 있다 해서 그것을 수강하는 학생들도 있죠.
음, 음,
이것은 정규 강좌는 아니고 다 특강입니다. 특강.
음.
예. 예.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인턴도 이제 많이 갈 것 같은데, 그럼 이게 취업과 관련해서 이게 인턴을 가서 취업이 되는 사례가 많은가요?
네. 네.
어떻게 되나요, 그거는?
취업을 하는 사례는 많죠. 취업을 하는 사례는 많고요. 다만 아쉬운 것은 여러분들 짐작을 하시겠습니다만 대형 로펌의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소형 로펌의 경우에는 책상 하나 마련하기도 좀 어려워서 제가 알기로는 서울에 있는 유수의 대학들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렇지 않은 대학들의 경우에는 인턴하기도 좀 어려운 걸로 사실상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에서 그리고 로스쿨 전체 법전원 협의회라든가 또는 변호사협회 등에서 우리가 고민하면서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궁금한 게 고려대 로스쿨 오면 거의 다 취업은 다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주로 이제 그러니까 재판연구원, 뭐 검사, 뭐 그런 쪽은 진출을 많이 하나요, 그러면?
예. 네. 예, 취업은 100% 됩니다. 네. 네. 예, 아주 초기에는 우리 대학에서 대형 로펌에 취업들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도 대형 로펌에 취업을 한 이유는 주로 그런데 학생들이 선호하게 된 이유는 큰 보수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수님들께서는 취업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리로 가는 것이 좋겠다, 저리로 가는 것이 좋겠다 이런 아주 구체적인 진로 지도는 하지 않으셨는데 장기적인 안목에서 본다면은 학생들이 졸업을 하자마자 큰 로펌에 가서 어떤 이 보수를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로클럭이라든가 또는 이 검찰로 취업을 해서 거기서 계속해서 자기가 봉직을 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나와서 변호사로서의 practice를 하는 것도 큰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말씀들은 최근의 경우에는 많이 하시고, 그래서 과거에는 검찰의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갔고요. 그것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로클럭의 경우에는 한동안 이 학생들이 관심이 좀 적어서 숫자가 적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또 몇 년 동안은 계속 우리가 거기에 상당한 이 역점을 두고 있고, 학생들도 앞으로 자기 인생의 커리어를 관리함에 있어서는 로클럭에 가서 어렸을 때 많이 배우고 나서 나중에 practice를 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하는 인식들이 점점 쌓이고 있어서 로클럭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도 로클럭만을 위한 또는 검찰 취업만을 위한 검찰 준비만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선발은 어떻게 하나요? 그냥 하고 싶다고 다 하나요, 그게?
그렇죠. 하고 싶은 학생들이 하는데 그 하고 싶은 학생들이 말씀드렸다시피 로펌에 가려고 하는 학생들과 검찰 준비를 하는 학생들, 그다음에 로클럭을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약간 나눠져 있기도 하고 이제 중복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음,
근데 중복되는 경우에는 그 세 개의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근데 로클럭을 하면서 이 어느 큰 로펌에 취업이 된 학생들도 있거든요.
음.
그 검찰하면서 큰 로펌에 취업되는 학생들도 있어서 그 학생들의 경우에는 진로에 있어서 고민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그게 보통 2학년 때 그걸 선발하나요? 그런 준비반 같은 거는? 아니면 언제 하나요, 그거를?
2학년 말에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좀 더 좀 당겨서 그 준비를 시킬 생각이고, 그래서 본격적인 준비는 3학년 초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2학년 겨울방학서부터. 근데 로클럭의 경우에는 그 준비도 약간은 좀 늦다. 경쟁대학의 로스쿨에 비한다면 늦다 해서 그 부분을 좀 우리가 좀 앞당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유, 참 하는 게 많으시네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이제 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야 뭐 취업을 잘하겠지만 혹시 뭐 성적 부진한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뭐 많진 않겠지만 있으면 어떻게 하세요, 진짜?
예. 예. 네.
성적 부진 학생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이렇게 부진만을 모아서 교육을 시키는 프로그램은 따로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각종 특강 프로그램에 되도록이면 빠지지 않고 좀 참석을 해라. 이 프로그램을 내가 이수를 하면은 정말 정말 변호사 자격은 정말 딴다라는 어떤 생각을 심어주고는 있는데, 사실 학생이 따라오지 않으면 우리가 교육을 시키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된 프로그램은 없습니다만 그러한 지금 정규 과정 이외에 특강 프로그램에 최대한 참여를 유도를 하고는 있습니다. 예.
사실 이제 로스쿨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텐데 혹시 뭐 그런 거 스트레스 관리라든지 이런 건 혹시 뭐 해주시는 게 따로 있나요, 그러면?
예. 별도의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모든 로스쿨에서 운영하고 있는 심리상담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전문가들을 모셔서 학생들을 모아놓고 그런 심리와 관련돼 있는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할 수 있는 특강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을 부정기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무슨 강좌를 운영하는 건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우리 고려대 로스쿨 입학도 어렵고 <laughs> 수업도 듣는 것도 어렵긴 하겠지만 혹시 여기를 다시 꼭 입학을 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laughs> 마지막으로 뭐 자랑 한 말씀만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자랑이라고요. 자랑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런데, 초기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하드웨어적으로 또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최고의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에 포기를 하지 않는다면은 우수한 성적으로 학교를 졸업하느냐는 학생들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만, 중도에 포기하지 않으면은 적어도 변호사 시험은 여러분들께서 합격을 하시고, 그리고 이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취업으로 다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시킬 자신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시고 입학을 해주시면 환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